아, 자, 이제 포트폴리오 정리하는 것은 기- 기술 명세서라는 게 있는데 명세서라는 게 있습니다. 엔터 쳐가지고 이제 클릭해 보시면 여기 이제 기술 명세서 플러스 포트폴리오에서 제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샘플로 올린 게 있어서 여기 첨 파일을 두 개를 이렇게 기술 명세서 포트폴리오라고 되어 있는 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에이치티엠엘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에이치더블유티, 에이치더블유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 한글 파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 받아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되시고요. 음. 되시겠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걸 한번 열어보시면 에... right 제이에스피 예. 그렇죠. 그 열어보시면 한 개가 이제 그 기술명세서부터 한번 볼까요? 기술명세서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과정이 실제적으로 과정은 이제 빅데이터 쪽인데 여러분들이 빅데이터 쪽을 배운 게 별로 없어요. 파이썬 쪽은 기본적인 것만 배우셨죠? 그래서 이제 그 자바 쪽에 해당되는 것을 배운 것 중에서는 뭐 map, list, set 이런 거 전부 다 배우셨고 인터페이스나 그 abstract, abstract가 추상 클래스죠. 추상 클래스 전부 다 배우셨고 exception, 트레, 트레, thread, thread 부분은 시간 보내는 것만 배우셨죠. thread를 동시에 두 개 이상 돌리는 거 이거 한번 testing만 해보셨고요. 아이오 부분은 뭐 write나 이런 거 시스템 점 아이오 해당되는 거 전부 다 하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자바의 제이디비씨 전부 다 가능하시죠? 그러니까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servlet, servlet은 제이에스피에서 backend 쪽 전부 다 가능하시죠? 그 다음에 servlet controller 만들어서 사용자 인증, 사용자 인증, 인증은 안 하셨고, 이제 사용자 로그인 처리, 그 요거 여러분들이 그 인증받은 그 프로그램은 안 짜셨는데, 사용자 뭐 로그인 처리, 로그인, 로그인 처리, 이런 로그인 처리라든지 및 뭐 게시판 작성 이런 거 하셨고, 코스 라이브러리 써보셨어요. 코스 라이브러리. 이게 이제 스프링에 가시면 그 파일 업로드죠. 파일 업로드에 해당되는 것이 되시고, beans에 해당되는 디비, beans의 제이디비씨, beans와 beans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beans 부분이 그 이 page, page context, 그 다음에 session, request, 어, 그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에 대한 데이터를 조작하는 건데 여러분들 작성하시기 때문에 beans 해놓은 거는 지우시고요. 그 beans에 해당되는 것은 만약에 servlet 할 때 여러분들이 객체를 미리 생성해 놨다라는 의미의 beans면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beans가 뭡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제 객체를 미리 생성해 놔서 저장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라고 한다면 맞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작성을 해 보셨고요. 그래서 J 제이디비씨에서 디비 연동해가지고 가져오는 거 썼습니다. 이해객체 써보셨죠? 표시, 데이터만 표시했고, 제이에스티를 이용해서 반복 처리나 아니면은 형식, if문 이런 거 조건문 처리하셨고, 엠브이씨로 컨트롤러에 의해서 엠브이씨를 하셨죠? 그래서 제이에스피가 아니라 그 servlet context, servlet dispatch servlet을 이용해서 그 매핑이 되는 것으로 전부 다 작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엠브이씨 모델 이를 이용해서 사용하셨고요. 사용해서 코드를 프로젝트를 전부 다 작성하시, 작성하셨습니다. 게시판 CRUD 전부 다 query 작성할 수 있으시고, 시퀀스나 인덱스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가져올 때 join이나 paging 처리 이런 거 가능하시죠? 이해되시죠? 이런 거에 여러분들이 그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이에요. 스프링에서는 dispatcher servlet을 이용한 웹 엠브이씨 구현할 수 있으시고, 지금 그냥 프로젝트 만들면 웹 엠브이씨입니다. 요거 프로젝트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고, annotation을 이용해서 컨트롤러 서비스 구현할 수 있으시죠? 골뱅이 컨트롤러, 컨트롤러, L자 빠졌네요. 컨트롤러. L자 한 개 더 붙여야 돼요. 컨트롤러. 그 다음에 서비스 구현할 수 있으시고, REST 컨트롤 이용한 댓글, 그 댓글에 해당되는 비즈니스 로직이 데이터 처리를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처리가 전부 다 가능하다 이런 얘기고, annotation을 이용한 자동 디아이 다 하셨죠? 에이오피, 에이오피에 대한 이해를 하셨고, 에이오피 할 때 뭘 했죠? 사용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클래스와 데이터를 찍어봤어요. 아셨죠? 찍고 넘어올 때 데이터라는 것을 썼습니다. Interceptor 사용하셨나요? Interceptor 배운 적이 없죠? Interceptor 배운 적이 없어요. 아시겠죠? Interceptor를 이용한 권한 처리 하셨나요? Interceptor? 했어요?
인터셉터는 하지 않았어요.
아, interceptor 했어요? 어, 그러면 하셨고, 근데 지금 너무 많이 가르쳐줘가지고 뭘 가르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디비 transaction 처리도 했죠? 그러면 전부 다 했네요. 스프링에 해당되는 것은 다 했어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예외 처리나 이런 것도 전부 다 할 수 있으시고, 마이바티스를 이용해서 mapper를 이용한 동적 query 작성할 수 있으셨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를 이용하셨고, 자, 그 봄이나 돔이 브라우저, 브라우저에 대한 모델, 얘는 돔은 document의 모델입니다. 얘는 브라우저 객체, 얘는 그 에이치티엠엘의 document 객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거에 해당되는 객체 프로그램이나 화면 제어, 이런 것들 전부 다 할 수 있으시고, 그 대부분 저희가 자바스크립트에서 하진 않으셨고 실제로 jQuery에서 하셨어요. jQuery에서 객체 선택이나 이런 걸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경향들이 있으세요. 아시겠죠? 그런데 그 자바스크립트나 jQuery는 동일한 거다. 똑같은 건데 그걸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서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객체 선택, 이벤트 처리 이런 거 전부 다 하셨죠? 아작스 댓글 구현하셨고 jQuery의 웹 처리 표준화 구현했다. 이거는 이제 브라우저 어떤 거나 열어도 똑같이 동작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그렇게 작성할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Bootstrap 작성했죠? 그래서 웹표준화 규격, 웹표시에 대한 표준화, 그러니까 웹 디자인 쪽입니다. 디자인 쪽에 해당되는 것은 Bootstrap을 이용해서 전부 다 하셨고요. 요구사항 분석에 해당되는 뭐 use case, 사용자가 원하는 거, 스토리보드 등을 작성할 수 있으시고, 유엠엘 표준 모듈, 유엠엘은 여러분들이 아직 그 이 몇 가지밖에 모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작성을 해줘도 되는데 이런 것들은 지워놓는 게 좋으세요. 이해되시죠? 예, 왜냐하면 물어보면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내가 뭘 배웠는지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도 아셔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시면 안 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지울게요. 지우셔서 그 모듈에 해당되는 좀 지워서 쓰셨고, 파이썬에 해당되는 것을 쓰셨는데 파이썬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지금 깔아서 쓴 게 지금 별로 없어요. 그래서 파이썬은 지금 이제 기본 프로그램이 해당되는, 예, 파이썬 연주는 저희가 기본 프로그래밍 작성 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신 거는 웹, 웹 크롤링을 조금 해보세요. 웹 크롤링 좀 하셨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조금 해보셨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 할 수 있다. 맛은 봤다. R은 못, R은 안 하시죠? 그러니까 R은 지우시고요. 그 원래 파이썬과 R을 이용해서 써야 되는데 R은 전혀 안 하셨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문서 작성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다. 이 정도 선에서 이제 작성을 해보시면 되겠고, 백, 배경도 이 정도 배경을 좀 집어넣어서 좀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의 속성에 뭐 쉘, 표, 어, 테두리 배경 각 쉘마다 적용 하셔가지고 배경의 백그라운드를 면색을 조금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색상 정도로, 이게 맞는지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파란색 계열인데 파란색 없으면 파란색, 예, 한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설정 하시면 이렇게 되세요. 아, 이거 요거랑 맞추면 좋은데 이게 배경색이 뭔지 몰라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이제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자기소개서 뒤에 붙이시거나 제출 서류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아, 이 사람이 뭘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됐죠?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나오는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포트폴리오에 해당되는 것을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무슨 포트폴리오를 했다라는 건데, 그 저희가 일 차적으로 했던 게 그 보여줄 거는 제이에스피 프로젝트 보여줄 수 있죠. 그래서 제이에스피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포트폴리오인데 뭐 뭐 뭐 해가지고 쓰고, 주제는 뭐 다이, 여기는 다이어트 웹 쇼핑이다, 다이어트 쇼핑몰이다 썼고, 개발 환경 써가지고 운영체제 전부 다 썼는데 윈도우 팔 아니고 저희는 윈도우 텐이죠.
윈도우 텐, 자바 팔 맞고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아작스, 제이에스피, servlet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다 가능하시고요. 근데 개발 언어는 개발 언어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거는 개발 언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으시고요. 코드니까 어차피. 그래서 자바에 해당되는 거 플러스 뭐 어, 파이썬은 그 건드린 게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차에서는 뭐 스프링 이런 프레임워크도 여기 프레임워크 한 개 더 넣어서 프레임워크에 해당되는 거 더 집어넣으시면 되겠고, 데이터베이스는 십일 지, 와스는 톰캣 구, 개발 툴은 이클립스인데 이 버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큐엘 Developer 이 버전 빼셔도 돼요. 여기 아이디는 대문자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브러리는 jQuery, 그 다음에 Bootstrap, CORS 라이브러리 썼고, 그 다음에 제이에스피 썼고, 페이지 오브젝트 이런 거 쓰셔도 됩니다. 라이브러리에 해당되는 것을 작성을 해서 거의 필요할 때마다 파일 업로드 뭐 이런 것도 쓰셨죠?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좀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내용을 앞에다 씁니다. 그래서 메인 페이지. 여러분들이 그 이 자료도 그 카페에 올라가시면 제이에스피 프로젝트가 전부 다 피피티로 올라가 있죠. 이해되시죠? 거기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개발 환경도 거기 제 피피티에 다 있죠. 이해되시죠? 거기 있는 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주제나 이런 거 전부 다 하시면 되겠고, 성명 쓰시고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 일 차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거 잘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구현 내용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뭐뭐뭐를 구현했다라는 것을 이제 써주시고, 요거는 팀, 팀에 해당되는 내용을 쫙 씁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 개발 내용. 본인 개발은 뭘 했다. 이렇게 써서 이제 대시 쓰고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쓰긴 했는데 잘 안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뭘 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요거만 물어볼까요? 그렇진 않아요. 그 물어보실 때는 그러면 이런 이런 것은 어떻게 개발합니까? 라고 항목적으로 물어볼 때가 있어요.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저 부분, 그 부분은 제가 개발한 게 아닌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다른 사람이 개발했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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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가 됩니다. 라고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대략적인 설명은 가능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으면, 있으셔야 되고요. 근데 고-, 본인 개발 내용에 대해서 작성을 하는데 설명을 쓰고요. 설명을 쓰시고, 이 설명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설명, 그, 아, 그 캡처한 게 뜨시고요. 캡처 밑에 얘에 대한 설명을 씁니다. 설명. 여기는 설명이 없어요. 설명이 없는데 설명을 쓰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본인 개발 내용 중에서 본인 개발 내용, 그냥 장바구니에 해당되는 건데 여기 해당되는 것 중에서 저희가 어, 짜가지고 쓴 것 중에서 여기 설명은 뭐 무슨 디비 무슨 테이블에서부터 뭐뭐뭐를 이제 가져와서 뭐 화면에 이제 그 장바구니, 장바구니 데이터를 디비에서 뭐 디비에서 가져와서 화면에 표시한다. 화면에 표시한다. 이러면서 설명을 쓰는 거예요. 표시한다. 이거 그 화면 하면서 스토리보드 만든 거랑 동일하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아시겠죠? 이런 내용들은 이제 스토리보드 참조하세요. 스토리보드를 참조하시라.
참조하시고요. 핵심 코드에 대한 것은 제가 이거를 코드를 짤 때에 그 해결했어야 되는 내용들, 그 문제가 발생이 됐는데 제가 고민을 했는데 그 고민한 부분을 어떻게 어떻게 해결했다라는 부분을 핵심 코드로 잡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걸로 해결을 했습니다 라는 것을 여기서 짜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면 처리를 해서 제이에스피 forEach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요런 거 이제 핵심 코드를 쓰는데 그 하- 여기를 한 가지만 쓸 필요는 없고요. 두 개, 세 개 쓰셔도 돼요. 지금 요거는 두 개 써놓은 겁니다. 말하자면 두 개 써서 이제 사용을 한 건데 이게 이제 그 여기는 이제 그 제이에스피 쪽하고 넘겨받을 때 받아서 처리하는 내용을 이제 동시에 이렇게 선언해서 쓸 때는 이렇게 한 줄로 그냥 쓰, 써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핵심 코드에 해당되는 것을 어떤 어떤 기능에 해당되는 걸 하기 위해서 이런 코드를 짰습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 핵심 코드나 오류 수정 부분을 넣는 것은 넣는 것은 내가 이거를 이제 베끼지 않고 제가 코드 처리를 했습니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내용이기도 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꼭 집어넣어서 사용을 해라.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세요. 본인 개발 내용에 해당되는 것은 스토리보드를 참조해서 쓰시고 그 화면단을 모두 화면단 모두를 쓰셔도 되고 내용이 너무 많으면 그 여섯, 다섯, 여섯 개만 쓰셔도 돼요. 그 너무 많이 집어넣는다고 해서 이제 전부 다 보는 건 아니죠. 아시겠죠? 모두 또는 이제 다섯, 여섯 개. 너무 많으면 또는 다섯, 여섯 개를 이제 정도의 화면에 맞춰서 구현을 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제이에스피에 해당되는 거 다 끝났으니까 이 차 프로젝트, 스프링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것도 넣으시면 되겠죠. 그때 이제 또 전체적인 거 넣고 동일하게 이제 넣어서 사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스프링 프로젝트는 더 많죠. 이런 내용이 더 많아요. 그 라이브러리 쓴 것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스프링에서 폼 점 엑스엠엘 만들 때 폼 점 엑스엠엘에 라이브러리 집어넣은 것도 많이 있고, 아시겠죠? 그래서 그 라이브러리가 뭐 할 때 썼다, 뭐 할 때 썼다가 이거 앞에 겁니다. 얘를 뭐 할 때 썼다라는 것은 파일 업로드에 해당되는 거 썼다, 파일 업로드 라이브러리. 그 라이브러리 종류 중에서 이제 그 요거는 웹 브라우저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도 있고 이제 그런 건데 분할을 해서 이제 그게 무슨 라이브러리에 해당되는 거 썼다 이렇게 더 해주면 디테일하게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똑같이 전체 개발한 내용 쓰시고 본인 개발한 내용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쫙 해준다. 그리고 핵심 코드나 오류 잡은 내용을 여기다가 넣어 사용한다. 오류 잡은 내용을 달러 한 개만 넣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아시겠죠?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그 포트폴리오로 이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작성된 그 포트폴리오를 써주세요. 그럼 이렇게 작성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이 포트폴리오를 피피티로 대신 쓰셔도 상관없어요. 내가 그 개발한 부분만 해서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지우고 제가 서- 설명해야 될 내용들 이런 것만 싹 잡아서 이제 그 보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 거에 해당되는 거 만들어서 쓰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어, 상관이 없으시고요. 그 이 소스를 보여 보내달라고 할 때는 첫 번째는 이제 실행에 대한 그 디비 스키마를 보내달라고 얘기할 때가 있는데 디비 스키마에 해당되는 것은 에스큐엘 문이 create가 들어있는 에스큐엘 문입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디비 스키마 그 이거를 이제 면접을 보거나 이렇게 하실 때에 저희가 회사에서 그 돌려보기 위해서 그 실제적으로 디비 스키마나 디비 스키마 스키마를 보내주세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이제 create create가 들어있는 에스큐엘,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에스큐엘 Developer에서 이 걔네들을 그 forward 시키면 create가 막 생기죠. create와 alter가 생기는데 그 들어있는 에스큐엘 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을 의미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소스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소스. 소스를 보낼 때는 첫 번째는 WAR 파일입니다. WAR 파일. 그래서 WAR 파일도 올려놓으시면 좋긴 하세요. 카페에다 올려놨다가 나중에 이제 그 보내줄 때 쓰시고요. WAR 파일과 또 한 가지 있으면 서버 점 엑스엠엘을 보내주시면 돼요. 서버, 서버, 서버 점 엑스엠엘. 이게 맞죠? 서버가? 엑스엠엘을 같이 보내서 이제 서버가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그런 것이 이제 어떻게 돌아갔다 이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그 디비 스키마라 그러면은 create 들어가 있는 에스큐엘 문장과 소스라 그러면 WAR 파일에 이제 서버 점 엑스엠엘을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 스프링 소스에 해당되는 것은 사실은 이제 그 WAR 파일이 안 되면 이제 그 여러분들이 했던 zip 파일, zip 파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원래 zip 파일을 보내지는 않습니다. zip 파일 같은 경우에는 실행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소스를 보기, 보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폼 점 엑스엠엘이 그 WAR 파일을 만들어서 소스 추가하시더라도 얘가 이제 그 소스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포함되지 않아요. 폼 점 엑스엠엘 같은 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것에 대한 문제 때문에 소스 자체에 어떻게 했는지 알려면 zip 파일이 필요하고요. 어, 실행하기 위해 위한 소스에 해당되는 것은 WAR 파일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이때 WAR 파일을 만드실 때 소스 포함을 체크를 하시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이제 파일에 해당되는 게 넣어 들어가시고요. 그래서 요거 실행해 보기, 실행을 해 보기 위한 파일로 보내달라 그러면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WAR 파일하고 서버 점 엑스엠엘이나 프로젝트를 압축해서 뭐 zip 파일 이런 것들을 좀 쓰셔서 작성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이 프로젝트 다 완성을 했습니다. 완성을 해가지고 하시면 이 프로젝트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여기 이제 그 export라는 게 있습니다. Export. Export에 지금 그 제너럴 부분에 보시면 이제 WAR 파일, 아, file system ent 저 export 웹, 아, 웹에 보시면 WAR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WAR 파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WAR 파일 볼 때 소스 파일 포함시키자, overwrite 하자, optimize에서 Tomcat 구에 세팅시키자, 이 정도 체크 전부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des, destination이 이제 WAR 파일 만드는 파일이거든요. 보통 프로젝트랑 똑같이 만드는데 browse 눌러서 그 프로젝트가 아닌 다른 곳, 프로젝트가 아닌 다른 곳에 해당되는 것에 와르를 한 개 만들고 폴더 만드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 누르시면 이렇게 요걸로 저장이 됩니다 하고 WAR 파일이 선택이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유튜브의 배포에도 있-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 프로젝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피니시 누르시면 여기 맞춰 소스도 포함이 되고 여기 소스가 포함이 돼서 이제 내보내자. 그 다음에 Tomcat 구에 최적화시키고 그 다음에 overwrite해서 이제 덮어쓰기를 하자. 이런 데서 하시면 WAR 파일을 만들어서 이제 쓰시게 되고요. 이 WAR 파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해서 만들어서 이제 하실 거는 발표 자료에 해당되는 피피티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발표 자료, 발표 자료, 자료인데 그 중에 이제 내 것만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내 것 위주로 정리를 해 두시면 나중에 그걸 써먹을 수 있는데, 이거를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제 카페에 카페에 있는 이제 그 프로젝트, 프로젝트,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폴리오 파일을 이용해서 파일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그 사용하실 때에 그 포트폴리오 점 에이치티엠엘을 다운받아서 저희가 이제 할 때는 기술명세서로 검색을 하시고 에이치더블유피, 에이치더블유피, 에이치더블유피를 다운받으셔서 거기에 맞춰서 걔네들을 이제 편집해 가지고 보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거기에 아, 포트폴리오 그 이름 포트폴리오 점 에이치티엠엘입니다. 프로젝트 포트폴리오로 그 되어 있는 것을 파일을 다운받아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는 개발 환경, 개발 내용, 그 다음에 내가 개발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 화면하고 캡처, 여기에 이제 그 개발 환경, 아, 주제, 어, 개발 환경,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개발 내용, 전체 개발 내용, 그 다음에 내가 개발한 내용 부분에 대한 설명, 화면과 설명 부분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코드, 핵심 코드. 그래서 이제 피피티 작성할 때 계속 쓰라고 한 거예요. 오류 이런 것들을 이제 제어해서 만들어 둔다. 그래서 요걸 그 포트폴리오 주세요. 그리고 요걸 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근데 이제 학원에다는 그냥 제가 학원에서도 포트폴리오 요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피피티 그냥 넘겨줍니다. 항상 피피티 넘겨서 사용을 하는데, 요건 이제 취업할 때 나중에 필요할 때 써먹기 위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명세서, 저희가 이제 기술명세서 뭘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서 그 면접 볼 때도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할 수 있으시면 좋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저희가 취업 준비를 위해서 그 취업 준비 면접을 하시는데, 이제 면접 준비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 용어 설명을, 용어 설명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용어 설명. 용어 설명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카페에 보시면 카페의 자료실, 자료실에 모의 면접, 아, 검색을 하겠습니다. 모의 면접. 이게 쓰시면 모의 면접 자료라고 이천십칠 년에 한 게 있는데 거의, 거의 비슷비슷하실 거예요, 아마도. 처음 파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죠. 모의 면접 시 회사 면접도 준비해 가세요. 그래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읽고 가시면 좋고요. 그러면 이제 예상 문제, 모의 면접에 대한 예상 문제들을 이제 한 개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정도 정도는 물어볼 거다라는 것을 이제 쭉 써놓은 건데요. 그래서 여기 면접 질문제 개발 관련돼서 뭐 물어보기도 하고, 스프링이나 엠브이씨, 그 다음에 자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질문도 이렇게 합니다. 인적성에 관련된 질문. 그냥 인적성만 하는 회사가 반이고요. 어차피 인적성하고 갔는데 개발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개발하는 것을 인적성만 하고 들어가서 개발해 보세요. 이렇게 이제 잘 하는 회사도 있고요. 그냥 인적성으로 끝. 그 다음에 개발할 때는 네가 알아서 야근을 하든 뭐라 하든 개발을 잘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회사들도 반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면접을 많이 보시면 이제 할 수 있으시고요. 이런, 이런 정도의 용어들은 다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한 내용들, 예, 이것보다 더 많겠지만 이 정도 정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가셔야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 하면서 했던 내용들에 해당되는 거니까 잘 하시고, 여기 오엠알도 나오죠. 마이바티스나 하이퍼, 하이버네이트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나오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모의, 모의 면접 질문지 용어 정리를 잘 하시고, 요게 이제 모의 면접, 저희가 모의 면접에서 이제 질문지 만든 것을 지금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하실 때 했던 걸로 하시면 되겠고, 이제 실, 실기에 대한 그 실기 면접에 해당되는 것을 준비할 때는 일단 게시판, 게시판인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개발 환경 만들기입니다. 실기를 하실 때 게시판을 할 때에 제일 중요한 내용은 개발 환경을 못 만들어서 그냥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개발 환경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설치 같은 거 기본적으로 할 수 있고, 화-, 설치와, 설치와 설정 이런 거죠. 설치와 설정. 설치와 설정 때문에 그 하시는데 눈치 볼 필요 없이 인터넷이나 이런 데다 다 올려놔야 되고 카페에 참조하시면 되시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설정에 관련된 거 소스를 다 내 블로그나 이런 데 막 다 올려놓으시고 활용을 해라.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카페에도 엄청 많이 있는데 아시겠죠? 카페에도 많이 있는데 그거 참조하시고 이렇게 해서 개발 환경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게시판입니다. 게시판 개발. 그 댓글 필요 없고 게시판 씨알유디. 요거는 기초적인 씨알유디를 기초 씨알유디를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봐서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얼추 되면은 이제 그 문제를 한두 개 정도 조금 더 문제를 한두 개 정도 어렵게 돼서 이제 해보라고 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저희가 프로그램 언어 어 정보 처리 산업기사 외부, 외부평가 공개 문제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한 요 정도 정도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게 되거든요. 하게 되시는데 그 지금 보시면 뭐 디비에 관련된 거나 여기 보시면 화면 단 화면을 줍니다. 이렇게 화면을 쭉 주시고 요거대로 한번 화면에 해당되는 걸 디비, 디비에 해당되는 거 주는 경우도 있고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이런 화면을 주고 지금 폼 태그 주셨죠? 그 다음에 리스트 주고 그 다음에 글보기에 해당되는 내용 주고 이렇게 해서 수정에 해당되는 글보기나 수정에 해당되는 주고 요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게시판이고요. 그냥 씨알유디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경우에는 조인을 좀 하셔야 돼요. 이런 그 산업기사의 화면에 나오는 문제가 그 쉽지만은 않으세요. 않으세요. 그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가서 짜셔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할 때 짰던 내용이랑 비스무리합니다. 이해되시죠? 비스무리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스프링으로 짜시고, 짜시고 되고요. 스프링으로. 여기 이제 실제적으로 시험 볼 때는 이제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그 환경이 제이에스피하고 뭐 이 그 이엘 객체는 가능한데 제이에스티엘 이런 거 안 되고요. 라이브러리 전혀 못 쓰게 되는데 이런 것을 맨 처음에는 게시판 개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응용편 저렇게 화면을 주고 화면, 화면에 따른 씨알유디, 씨알유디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술 면접을 하실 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기술 면접을 보시면 기술 면접, 기술 면접을 보시면 맨 처음에 개발 환경을 본인들이 할 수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게시판에 대한 개발 씨알유디에 해당되는 걸 할 수 있어야 되고 화면에 따른 씨알유디를 응용해 가지고 다른 응용 씨알유디 뭐 응용 씨알유디를 잘 할 수 있으시면 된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해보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이런 것들을 아시는데 그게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연습을 조금 더 해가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 필답형, 필답형 이제 필기 시험을 보는 데도 있습니다. 필기 시험. 그 많지는 않아요. 필기 시험 보는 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인 자바, for문, 뭐 자바의 개념, 그 다음에 변수, 뭐 이럴 때 오류가 나는데 뭐가 나오느냐, 왜 오류가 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시험 문제로 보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하면 되는, 준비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자바 기본, 자바, 그 다음에 오라클, 오라클 같은 기본적인 거, 기본 처리문을 전부 다 공부를 해 가시면 됩니다. 처리문. 처리문에 해당되는 것을 공부를 해 가시면 여러분 취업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 면접을 잘 못 보더라도 그 합격 처리가 돼서 어, 당장 월요일부터 나오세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나가서 무조건 회사 잘못이다, 뽑은 회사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은 최선을 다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아, 이거 면접 봤는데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최선을 다하시면서 이제 쓰시면 되십니다.